손가락 액추에이터로 부각을 나타내고 있고 스마트폰 액추에이터 시장의 최강자 재영솔루텍 오늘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재영솔루텍 인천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충청도에 사업장을 두고 있습니다. 사업 영역 알아보면은 렌즈를 통한 광학 부품과 부품 생산 및 조립의 금형 부분, 반도체 정밀, 자동차 정밀 등 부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생소하지만 재영솔루텍은 남북 경협을 통한 개성공단 1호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습의 재영솔루텍 로봇 테마 관련주와 남북경협 관련주의 복합 테마 형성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트럼프 방한에서 아시아 순방에서 김정은 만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다음 주 복합 호재로 인한 상승이 주목되고 있는 회사가 재영솔루텍이다. 그럼 재영솔루텍의 기본적인 사업 분야 한번 알아보면 첫 번째 사업 부분은 금형인데요. 플라스틱 사출금형, 특히 자동차 내외장 부품과 초정밀 부품 성형에 들어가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반도체, 자동차 등 정밀 부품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소켓, 자동차에 들어가는 내장재와 함께 IT 모바일에 들어가는 부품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 렌즈에 의한 광학 부분이죠. 초소형 광학계 핵심 요소로 양산을 구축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특히 렌즈 부분에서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요. 오토포커스 모듈이라는 자동 초점 액추에이터가 시장에 각광을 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런 재영솔루텍 스마트폰의 액추에이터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 특히 나이스 평가 정보원에서는 보고서를 통해서 재영솔루텍이 카메라 모듈의 핵심 부품인 액추에이터를 전문 기업으로 고성능 카메라 모듈 수요가 증가하면서 성장세가 가속화될 거다. 특히 스마트폰과 기타 모바일 기기용 액추에이터의 설계 및 생산을 전문으로 하면서 글로벌 스마트 제조사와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시장 환경을 바탕으로 매출 확대와 기술 경쟁력도 강화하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내용이 차세대 OIS, 즉 손떨림 보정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로봇 자세 시스템과 구조적으로 비슷한 제어 시스템 개발을 하면서 카메라 모듈의 안정성과 성능을 향상시켰습니다. 특히 글로벌 스마트폰 제조사들의 수요를 충족시키면서 재영솔루텍의 액추에이터 기술력이 고성능 카메라 모듈 시장에서 경쟁력 우위를 확보하는 핵심 요인이 OIS 개발이다 분석하고 있는데요. 이런 내용을 통해서 재영솔루텍은 지속적인 R&D 투자와 기술 혁신을 지속하고 있고 전략적 투자에 향후 기업 가치를 높이면서 고부가가치 제품의 매출 구조로 전환하는 사업 다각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차세대 OIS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안정적인 매출 성장과 장기 성장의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 밝히고 있는데요. 삼성, LG, 현대차와 소니와 GM, 닛산 자동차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고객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러한 재영솔루텍이 이번에는 다시 한번 로봇 액추에이터 시장에 노크를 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 한번 살펴보면은 재영솔루텍의 액추에이터 기술, 즉 스마트폰 액추에이터 기술이 로봇과 드론 시장에 진출하는데 가능성과 미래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은, 첫 번째, 재영솔루텍이 핵심적으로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액추에이터죠. 스마트폰 응용 액추에이터, 즉 카메라 렌즈 초점 조절과 계속 이야기 드렸던 손떨림 보정 OIS 기술, 줌 기능, 정밀 위치 감지 기능을 스마트폰 액추에이터 관련돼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모습은 로봇에도 응용이 바로 됩니다. 로봇에서 액추에이터는 로봇의 근육의 역할을 하고 관절 움직임을 제어하면서 정밀 그리퍼 동작과 안정화된 자세 시스템, 이러한 모습 액추에이터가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런 로봇의 액추에이터, 스마트폰 액추에이터의 연관성에 대해서 우리 한번 좀 더 알아보면, 특히 재영솔루텍의 핵심 기술이죠. 첫 번째, VC의 voice coil motor라고 하는 로봇의 리니어 액추에이터와 동일한 전자기 원리를 적용할 수 있고요. OIS 손떨림 보정 기술이죠. 이것은 로봇의 자세 제어 시스템과 구조가 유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코더 액추에이터는 로봇의 서브모터 엔코더 제어 기술과 동일한 개념이기 때문에 재영솔루텍의 로봇 액추에이터 관련 사업으로의 진출은 용이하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결론적으로 기술적 연관성을 확인해보면 정밀 전자기 구동과 위치 피드백 제어 기술, 그리고 초소형 경량 고정밀 모듈화 기술과 로봇 구동기 기술과 같은 기술축 위에 위치하고 있다. 즉 연관성이 매우 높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기술의 전환의 현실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은 스마트용 액추에이터 기술이 산업용, 의료용 미세 로봇 모션 구동기로 채택이 증가했고, 일본 기업들의 사례를 봤을 때 스마트폰 액추에이터 기술을 로봇과 드론으로 확장한 사례가 존재한다. 스마트폰 액추에이터 시장에서의 강자 재영솔루텍이 로봇과 드론 시장으로 확장하는데 아무 문제 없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이런 핵심적인 내용은 글로벌 로봇 액추에이터 시장이 지속적인 급성장에 그 의미를 둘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영솔루텍 내부에서도 금융사업에서 나노광학 중심으로 이미 사업 전환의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밀구동 모듈 전문 기업으로 전환의 의지가 큰 사업 다각화가 진행 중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모든 액추에이터의 세 가지 제품군이라고 했죠. VCM, OIS, 인코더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기존 생산 인프라와 기술력을 활용해서 로봇과 드론 시장에 진입이 가능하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시장 전망 알아보면 가장 큰 핵심은 스마트폰 카메라의 고급화 트렌드겠죠. 고사양 OIS 액추에이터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초정밀 제어 요구 증가로 고급 액추에이터 채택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급증할 수 있는 구간에 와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시장 가능성도 한층 높아졌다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로봇 액추에이터 시장으로 확장이 가능하고 드론 카메라와 짐벌 시스템을 적용해서 자동차 또는 AI 기기 광학 시스템으로 진출과 적용이 용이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재영솔루텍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정리해서 이야기하면 높은 스마트폰의 기술력이 로봇과 드론의 액추에이터 시장으로 확장이 가능하다라는 결론에 도달하면서 본격적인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재영솔루텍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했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재영솔루텍 기본적인 내용 정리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준비된 영상 전에 하반기 엄청난 수익률 게임 대비해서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정보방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루카스가 매일 정보방을 통해서 100% 무료로 실시간 매수 사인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핵심적인 내용이죠. 루카스가 개발한 시초가 파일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세 번째, 로봇을 비롯한 테마별 급등 종목도 파일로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찾으실 수 있게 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시장에서 핫한 로봇주 M&A 파일과 로봇 명품 히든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대박 수익의 기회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와 함께 하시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여러분들에게 링크 올려놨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딱 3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 하시면은 루카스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럼 루카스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는 내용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첫 번째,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3종목씩 올려드리고 있고요. 루카스 검색기 파일 확인시켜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테마별 로봇 M&A 파일 명품 히든주의 내용까지 싹 여러분들에게 파일로 간편하게 제공해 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체크 하나 부탁드릴게요. 종목 이야기 앞서 루카스의 정보방 입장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루카스와 함께 텔레그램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9월 시장 중심 테마로 로봇주에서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사인 보내드리면서 엄청난 수익 안겨드렸다. 잠시 한번 확인해보면 시장은 8월 25일이 변곡점이었습니다. 시장의 중심 테마로 로봇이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날이었는데요. 8월 25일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노란봉투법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가장 수혜주로 로봇이 시장에 부각되는 모습이었습니다. 파급력 루카스가 제대로 판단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렸는데요. 8월 25일이죠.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하이젠 알앤엠 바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사인 보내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고, 8월 26일에도 유일로보틱스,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계속해서 올려드리면서 단 이틀 동안에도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중순 이후로 다시 한번 로봇주가 급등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 전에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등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던 주가 흐름 한번 확인해보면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 처음에 언급해드렸던 이날이죠. 8월 25일 날 이후 8만원대의 주가가 16만원까지 상승하면서 100% 넘는 수익을 한 달 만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사인으로 보내드렸다라는 확인하실 수 있고, 루카스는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지만 그 수익률은 어느 유료 사이트 못지않은 수익률 안겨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익홀딩스죠. 마찬가지로 8월 25일 6,000원대 거래됐던 종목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사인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이젠 알앤엠이죠. 하이젠 알앤엠 역시 8월 25일 주가 3만원대의 주가가 51,000원 30% 이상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표적인 세 종목만 확인하셨어도 엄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루카스 정보방 입장하실 하나의 이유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9월에 급등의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보티즈, 하이젠 알앤엠, SP시스템 종목들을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렸고, 지속적으로 상승했던 로보티즈는 22일에도 여러분들에게 사인 보내드린 모습이었습니다. 9월 24일에는 그동안 종목 이외에 한국 PIM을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리면서 로봇 관련주 내에서 순환매가 사인으로 보내드렸다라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클로봇도 여러분들에게 9월 말에 올려드리면서 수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9월 29일이죠. 24일에 올려드렸던 한국 PIM 주식이 심상치 않게 움직임을 보이면서 다시 한번 사인 보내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로봇주 내에서도 루카스는 주도주와 그리고 후발주에 대한 흐름 제대로 파악하면서 수익 안겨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었다면은 주도주 매매에 대한 정확한 타점 공격, 그러나 이거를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했다라는 거와 후발주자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로봇에 관한 여러분들에게 완벽한 분석과 사인으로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우리 루카스 검색 시 10시 36분 가리키고 있는데요. 루카스의 조건 검색 시가 트레이딩 종목입니다. 6가지 지표를 통해서 세 종목이 검색되었는데요. 루카스 조건 검색 시 한번 알아보면 시가 활용한 트레이딩 전략입니다. 시가 매물 정리라는 변동성 이용해서 최저가 형성하게 되고요. 시가 돌파하면서 단기 추세 확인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내용들을 트레이딩에 접목한 게 검색식이고요. 이 검색식은 9시 2분서부터 10분까지 가장 활발하고 상한가로 진행되고 있는 금강 한번 알아보면은 시초가 얼마입니까? 5,190원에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가가 5,050원에 저점을 찍었는데요. 첫 번째 5,190원에 시작한 시가 5,050원에 정리 매물이 일단락되면서 이 이후에 추세를 형성하며 시가 돌파한 모습이었다. 시가가 5,190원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타이밍은 이 부분이었죠. 이 부분에서 매수 사인, 그리고 나서 11선과 5일선 전략으로 3에서 5%의 수익은 확실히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 금강공업이다. 이후에 상한가까지 가는 강한 시세 냈지만은 우리 단기 트레이딩 종목으로도 확실한 수익을 안겨줬던 종목이 금강공업. 여러분들에게 시가 활용 트레이딩이라는 접근을 통해서 정리 매물 및 시가 돌파 전략으로 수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조건 검색 시 매일 검색 후 여러분들에게 당일 매매 종목 선택해서 실시간 문자 사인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의 조건 검색 시 받아가시면 됩니다. 오늘 단기 수익을 줬던 또 다른 종목 실시간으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확인해보면 9시 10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종목 ATL입니다. 지금 ATL의 움직임이 확인되면서 8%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 지금도 지속적으로 지금 변화하고 있는데요. 이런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제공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종목이 시가를 형성할 때 전일의 정리 매물과 돌파라는 큰 개념을 가지고 시가 트레이딩 검색식을 만들었기 때문에 성공률이 아주 높다. 루카스의 조건 검색식 꼭 받아 가셔야 된다. 확인 드렸어요. 재영솔루텍 기본적 분석과 정보방 확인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재영솔루텍 차트 이야기 앞서 강남투자연구소와 같은 채널이죠. 청담 주식연구소에서 루카스가 재영솔루텍 지난주 3개의 영상 올려드렸는데요. 어제 올린 영상 아직 하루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2400회, 이를 전에는 4700회 이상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이 신청하셨고 3일 전에 올려드린 영상 또한 4200회를 기록하면서 재영솔루텍에 관심을 집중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럼 재영솔루텍 우리가 950원 돌파 이후에 상한가까지 갔던 그 모습, 그 전에 어떤 내용 루카스가 이야기했는지 잠시 한번 확인해 보면 의 모습입니다. 어지러워 보이지만은 규칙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600원과 750원 사이에 일정한 박스권 600원, 750원 이후에 다시 한번 800원과 950원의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식으로 주가가 저점 확인 이후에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액추에이터 관련된 종목으로 주목도가 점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가장 어려운 950원 돌파 이후에 주가가 그야말로 슈팅할 수 있는 구간에 와 있는 모습입니다. 루카스의 3일 전 영상에서 바로 확인하셨듯이 가장 어려운 950원 돌파 이후 주가가 급상승하면서 상한가 터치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주가 상승의 시작을 알린 재영솔루텍, 다음 주 더 큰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인데요. 그 내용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면은 일봉의 모습입니다. 재영솔루텍 목요일에 24% 그리고 금요일에 위아래로 변동성을 주면서 1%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이번 주에만 30% 가까운 수익이 발생한 종목이 재영솔루텍인데요. 이 상한가에 들어가지 못하고 윗꼬리가 달린 이유가 뭔지 한번 살펴보면은 주봉상으로 우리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번 주 재영솔루텍의 장대 양봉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앞전에 어떤 모습이 있죠? 지금 보시는 1200원대에 강력한 매물이 한번 존재를 한다. 그래서 목요일, 금요일에 윗꼬리를 다루는 모습은 이 부분에 대한 매물 테스트 과정까지 거치고 있다. 우리가 1250원이라는 두 번째 돌파하기 위해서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런 모습을 목요일과 금요일에 나타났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서 양 이틀간 거래량이 무려 1억 주 3천만 주 도합 1억 3천만 주의 거래량이 발생했습니다. 3천만 주 거래량도 그전에서 나타나지 않았던 거래량이기 때문에 시장의 주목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우리가 거래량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종목이 재영솔루텍입니다. 시장에 부각을 받는 이유는 첫째, 로봇 테마로 다른 로봇 테마에 비해서 수익률이 낮다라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늦게 로봇 테마에 합류한 만큼 후발주자로서 수익률 게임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고요. 두 번째, 스마트폰 액추에이터에서 로봇 관련 초정밀 액추에이터 기업으로의 사업 다각화에 대한 시장 반응이 우호적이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재영솔루텍의 슈퍼개미 2대 주주가 6.41%를 매집하면서 4월 이후에 900원대의 박스권 이후 상승을 하면서 슈퍼개미의 영향력도 한몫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재영솔루텍이 앞에 기본적 분석에서 이야기 드렸듯이 남북 경협주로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트럼프의 방한과 김정은과의 만남 성사에 대한 기대감 또한 높으면서 주가가 미리 선반영한 부분이 존재한다. 그러나 다음 주에 복합 테마, 즉 로봇 테마와 남북 경협 테마가 함께 이루어질 경우 우리가 가장 어려운 1250원 돌파를 하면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급등의 영역으로 갈 가능성까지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되기 때문에 월요일, 화요일 엄청나게 중요한 자리에서 제대로 된 타이밍 잡으셔야지 수익의 기회 얻으실 수 있으니까 월요일, 화요일 날 여러분들 재영솔루텍에 집중하셔야 되고, 우리 생업에 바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정보방 활용하신 이후에 알람 설정까지만 꼭 하시면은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급등 수익의 기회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루카스가 자꾸만 1250원 이야기하는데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월봉으로 한번 확인해 보면 재영솔루텍의 월봉의 모습입니다. 딱 보시는 것처럼 1250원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앞전에 매물대가 존재를 하는 모습이다. 그래서 1250원 돌파 이후에 주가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모습으로 수익의 기회 줄 수 있기 때문에 집중해야 될 기준선이 1250원이다. 이 이상에서의 주가 흐름은 신세계로 가는 모습이고, 이 아래에서는 다시 한번 박스권으로서 에너지 응축 과정을 거쳐야 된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재영솔루텍처럼 4,000원대 주가가 500원까지 흔히 말하는 폭락의 역사가 존재를 하고, 그 이후 2년 반이 넘는 기간 동안에 조정의 역사가 존재하면서 다시 한번 폭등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 그것은 종목과 시대가 만나야 되는데, 시대라는 거는 지금 로봇 테마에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것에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재영솔루텍이 마지막으로 시세를 분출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집중해야 된다. 계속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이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조정을 보였던 자리입니다. 계속해서 900원과 600원 사이에서 조정을 보였는데요. 하반기 들어오면서 900원에서 800원 사이로 박스권이 좁아지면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그 모습이 지난주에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의 모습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1차 950원의 저항선을 돌파하고 2차 1250원에 다가서는 모습이다. 그래서 1250원에 대한 매물 테스트 과정 중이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이렇게 재영솔루션 어지럽지만 일봉과 주봉과 월봉을 자유롭게 보면서 우리가 전략을 짜야 되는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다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고요. 이런 모습 다음 주에 루카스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움직인다면 여러분들은 급등의 수익 기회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카스와 함께 하셔야 되고 루카스 정보방 활용하셔야 된다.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어요. 우리 재영솔루텍의 투자 포인트 한번 알아보면 스마트 액추에이터 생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과 스마트폰 액추에이터 시장에 공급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슈퍼개미 김대용 씨의 6.41%가 시장에 우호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초정밀 손떨림 보정 기술이죠. OIS 액추에이터 시장 선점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1250원 돌파 흐름 가장 중요한 가격대라고 이야기한 이 모습에 편승해야 수익 극대화가 가능하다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슈퍼개미 2대 주주인 김대용 씨는 주식시장에서 품절주 매집과 무상증자 요구에 대한 이력이 있고요. 특히 2025년 들어와서 매집을 시작했다. 단가가 930원에서 금액은 54억 정도 매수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로봇 테마와 남북 경협주 그리고 스마트 액추에이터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재영솔루텍의 본격화된 주가 상승이 시작됐다 강조드리면서 다음 주 주가의 상승이 기대되는 모습 계속해서 언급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시점에서 루카스와 함께 하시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정보방 제대로 활용하시려면은 영상 아래에 댓글로 고정되어 있는 링크 들어가셔서 딱 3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 하시면 루카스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돼요. 다음 주 더욱더 기대가 되는 재영솔루텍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내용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하나까지 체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